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양이, 그러니까 특히 길냥이들 위주로 한 구충제, 구충하는 법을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고양이, 강아지 구충해줘야 되는데, 어, 집냥이나 집, 집, 집강아지 댕댕이 같으면은 굳이 많이 해줄 필요 없습니다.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그리고, 어, 먼저 말씀드린다면 구충은 예방이 안 됩니다. 이미 걸렸다는 걸 전제로 먹이는 거니까 굳이 많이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땅을 밟지 않는 경우, 요즘은 다 그 집합 건물, 아파트나 빌라 같은 집합 건물, 오피스텔 많이 살기 때문에 땅을 밟지 않고 흙을 밟지 않기 때문에 기생충에 감염될 그 확률이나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마당량이라든지 외출량이, 외출하는 고양이 강아지 같다면 어쩔 수 없지만은 집에만 있는 고양이 강아지는 음, 기생충에 걸릴 확률이 거의 없어서 그냥 형식적이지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해주는 겁니다. 그러나 외출량이나 마당량이 또는 마당 강아지라든지 외출하는 고양이 강아지 같다면 좀 더 자주 해주는 게 좋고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복해서 구충은 예방이 아니라 이미 걸렸다는 가정하에 먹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많이 먹을 필요 없고 자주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길냥이들은 예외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밖에 있고 노출돼 있고 땅 흙을 밟기 때문에 의외로 길냥이들은, 어, 구충을 자주 해줘야 합니다. 기생충에 자주 걸리니까. 그리고 어, 우리 같은 케이스 봐도 열에 아홉 마리, 일곱, 여덟 마리는 데리고 오면은 대부분 구-, 음, 기생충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구충은 길냥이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몇 번 스스로 날짜를 잡아갖고 수시로 해주시면 됩니다. 길냥이들 가장 많이 해주는 구충이 요 옴니쿠어 가루고요. 요게 가격은 그 약국마다 다릅니다. 우리는 만 이천 원에 한 통 샀고 이게 뭐 그때그때 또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어, 요거 같으면 한 사십에서 오십 마리 또는 사십에서 오십 번 정도 구충할 수 있는 양입니다. 옴니쿠어 이백오십 밀리그램 가루도 있고요. 파나쿠어라고도 그러고 옴니쿠어로도 그러고 가루 형태이고 산입니다. 어, 요거는 물고기 같은 경우도 구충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섬세하게 하기 위해서 가루로 됐고 양이 많고 이 한 봉지 들어있는데 지금 남아있는, 이미 구충 한번 했기 때문에 남아있는 게 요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은 한 열대 마리 정도 구충할 수 있는 양이고요. 의외로 많이 먹여야 됩니다. 이렇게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구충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물고기라든지 아주 작은 동물들도 구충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부피가 큽니다. 그래서 부피가 작은 거는 큰 동물 먹을 수 있게 만드는 거고요. 부피가, 아, 그러니까 부피를 많게 이렇게 한 양은 많게 하면은 작은 아주 그 뭐 손가락만한 물고기도 먹을 수, 그 용량 조절할 수 있도록 섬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유가 있고, 파나쿠어산, 옴니쿠어산은 음, 펜벤다졸 성분의 구충제고 가장 기본적인 구충제입니다. 사람이 먹어도 상관없고 단지 동물용으로 나온 거니까 이렇게 됐고요. 어, 펜벤다졸 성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걸 먹어도 상관없으시고요. 가루로 된 것도 있고 지금 또 하나 추가로 보시는 거는 태블릿으로 된 겁니다. 파나쿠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옴니쿠어나 파나쿠어 같은 거고 얘는 국산이고요. 태블릿으로 나온 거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 개들이 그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스무 개 들어있고 한 알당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샀습니다. 저희는 얼마 전까지 만 팔천 원에 팔았는데 요즘 가격이 싸져가지고 만 육천 원에 고양이, 강아지 구충 수마리를 해줄 수 있는 양입니다. 구충하는 보-, 어, 방법을 말씀드린다면은 태블릿은 태블릿을 한 알 먹이시면 됩니다. 그냥 이게 오백 밀리리터 한 알 먹이셔도 되고요. 반 쪽에서, 반 쪽이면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되겠죠. 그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삼 일 연속 먹여도 되고, 고용량으로 먹을 때는 한 번에 먹일 때는 이렇게 하나를 먹이시면 됩니다. 하나를 먹이셔도 되는지 반 알을 삼 일 연속 먹이셔도 되니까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아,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태블릿도 되어 있고 지금 우리가, 어, 여기는 없는데 그 중간 단계로 된 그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약간 그 미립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거는, 어, 파나코어 삼보다는 부피가 적고 태블릿보다는 부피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간 단계 것도 조절하시면 되니까 자기 그 반려동물에 맞는 거 먹이시면 되고요. 고양이들은 주로 가루로 된, 그러니까 길냥이들은 요거 많이 먹으시면 좋고요. 집냥이 같으면 요거 가루로 내셔 먹어도 되고 필관에 넣어, 넣어 먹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희 같으면은 요것도 길냥이들 쓰는데, 음, 요거가, 어, 열에 아홉 마리는 길냥이들이 다 먹고요. 어, 기호수를 따지면 여기 열에 여덟 마리 정도 먹습니다. 어, 무색, 무취, 무맛이라고 그러지만은 아주 예민한 고양이는 길냥이들은 요거 섞으면 의외로 안 먹는 고양이 한두 마리는 있습니다. 그래서 열에 여덟 마리는 먹고, 어, 열에 한두 마리가 안 먹으니까, 근데 그렇게 안 먹는 고양이도 요거 가루 빻아서 주면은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쓸 때는 저희는 그러니까 그냥 무작위로 다 줄 때 사료통에다가 섞어서 주고요. 무작위로 주니까 누가 먹는지 모르겠죠. 지금 먹는다는 가정하에 항상 주고요. 요거는 특정 타겟을 졸라, 골라서 먹, 먹입니다. 특정 타겟을 골라갖고 닭고기나 캔에 섞어서 먹입니다. 그럼 복용법을 설명드리는데, 어, 타블렛은 하나를 한 번 먹일 때, 한 분, 한 번 먹을 때 그냥 하나를 먹이셔도 되고, 아니면 반알 이백오십 밀리리터 쪼갠 거를 삼 일 연속 먹이셔야 됩니다. 그러나 길냥이 만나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한 알 이백, 오백 밀리리터짜리 하나를 그냥 먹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음, 삼 일 연속 요법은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오, 그러니까 한 칠에서 팔 그램 정도 한 번에, 옴니코사는 칠에서 팔 그램 정도를 삼 일 연속 먹이던지, 아니면, 어, 킬로당 이 점 오, 그러니까 십이 그램 정도를, 십에서 십이 그램 정도를 한 번에 먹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일 회, 일 회 요법은 좀 양을 많이 먹이시고 두 배, 두 배 양을 많이 먹이시는 거고요. 어, 삼 일 연속 요법은 그 양을 절반에서 삼 일 연속 먹이시는 겁니다. 근데 길냥이들은 먹이기 어려우시니까 양을 좀 많이 넉넉히 주시면 되고요. 요거 한 통에 한 사, 사십에서 오십 마리 정도 하실 수 있고, 요거 한 가게에 만 육천 원인데 스무 마리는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서너 차례 해주는데요. 좀 더 자주 해주면 좋고요. 길냥이들, 지금 길냥이들 위주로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집냥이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밖에 안 합니다. 굳이 할 필요 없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를까봐 걸렸다는 가정하에서 하는 거니까요. 그냥 길냥이들은 이미 걸렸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수시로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구충은 어, 외부 구충제가 있고 내부 구충제가 있는데 이거는 내부 구충제입니다. 뭐 회충, 요충, 십이지장충 같이 뱃속에 있는 거니까 간혹 그 외부 구충제면은 내부 구충제 안 하시는 줄 알았는데 내부 구충 따로 외부 구충 따로 해야 되고, 외부 구충을 하게 되면 내부 구충하고는 차이를 좀 두시는 게 좋습니다. 약이 동시에 독한 게 여러 개 들어가면 몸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까 외부 구충하고 나서 내부 구충을 이 주 정도 뒤에 하시고, 외부 구충했다고 이렇게 내부 구충제 안 먹이시는 게 아니라 구충 범위가 다 다릅니다. 음, 지금 나온 거는 저희가 파나쿠어고요. 어, 요거 안탈민 뽀삐라고 되어 있는 건데, 어, 요것도 고양이 강아지 전용 그 구충제입니다. 이거는 메벤다졸 성분의 구충제인데 요거 사람 먹어도 괜찮습니다. 과거에 그 개구충제로다가 암종양 치료할 때 요것들 다 주워 먹었으니까 사람들도, 음, 요거는 조금 더 효과가 좋을 수 있는데 한 가지 흠은 씁니다. 쓰기 때문에 가루로 내면은, 어, 십중 팔구 안 먹어요. 그래서 캔에 잘 섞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집냥이들, 집냥이들, 집강아지들 요거 필건으로 싸준다든지 손에 싹 넣어주셔야지, 길냥이들 가루로 빠주면은, 어, 열에 아홉 마리 안 먹습니다. 씁니다. 요거 열 개 들었고 이천오백 원이고 용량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으니까 사이즈 보셔갖고 오 킬로그램짜리 고양이 강아지한테 먹는 용량이 있고요. 어, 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고양이 강아지한테 먹는 용량이 좀 다릅니다. 어, 얘는 그 그냥 일반 사이즈라서 메벤다졸 성분 그러니까 백 밀리리터 들어있고요. 프라지콴탈 이십오 밀리리터 들어있습니다. 한 알에. 이건 이미 다 먹은 거라서 깔, 깍만 보여드리고요. 열 개 들어있고 뽀삐정이라고 그러면 됩니다. 대성 미생물 연구소에서 나왔고, 어, 이것도 효과는 좋습니다. 파나쿠어를 먹이셔도 되고, 그 메벤, 메벤다졸 성분의 안텔민 뽀삐를 먹이셔도 되고, 펜벤다졸 성분의 파나쿠어 어떤 걸 먹이셔도 되는데 구충 범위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두 개 조합해서 먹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러나 굳이 그렇게까지 들어가실 필요 없고 아무거나 하나라도 먹으시면은 길냥이들한테 도움이 되고, 어, 길냥이들 그 구충에 마-, 많이 기생충에 감염돼 있으니까 일 년에 몇 번 날짜 잡으셔서 한 몇만 원 투자하셔갖고 길냥이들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요거는 길냥이보다는 집냥이한테 더 적합합니다. 왜? 맛이 쓰니까. 그럼 요거를, 어, 일단 그 파나쿠원을 우리가 고양이, 강아지, 길냥이들한테 어떻게 먹이는지 샘플로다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루를 냅니다. 가루를 잘, 가루를 잘 내서요. 가루를 잘게 낸 다음에 한 팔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공캡슐에다가 넣어서 갖고 다닙니다. 팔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공캡슐에다 넣고 있다가요. 그렇죠. 공캡슐에 넣고 다니다가 길냥이를 만나면 까서 줍니다. 까서 어떻게 주냐? 길냥이를 만나면은, 내가 먹이고 싶다는 길냥이를 만나면은 그때 만나서 까서 잘 섞어줍니다. 닭고기에다가 잘 버무려 주고요. 이렇게 해서 주면은 대부분 열에 아홉 마리는 먹습니다. 그러면 특정, 특정 고양이를 먹일 수 있는 거니까, 어, 타겟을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 샘플로다가, 자, 길냥이를 만났다. 예, 샘플로다가 길냥이를 만났습니다. 길냥이를 만나면 아까처럼 해서 주면은 이렇게 먹습니다. 뺏기지 못하게 오늘 샘플로다가는 분홍이가 구충, 구충 당하는 길냥이 역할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나면은 닭고기 조금 갖고 다니면서 섞어주면은 대부분 먹습니다. 길냥이가 아니고 집냥이라고 그런다면은 하나 깝니다. 필건을 준비합니다. 하나 까서 넣고요. 음, 오늘 샘플로다가는 뽀뽀가 시생을 하겠습니다. 그냥 캡슐 먹듯이 주둥이에다 싸주면 됩니다. 보셨나? 모르겠네. 그리고 한 삼, 이, 삼 씨씨 정도 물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집냥이 이렇게 그냥 태블릿 형태로 곧장 구충이 됐습니다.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니까 집냥이들은 자주 해주실 필요 없습니다. 약이라서 이거 많이 먹을 필요 없고 자주 할 필요 없습니다. 구충에 감염됐다는 그런 기준하에 하는 건데 집에 있는데 구충에 감염될 일이 없으니까요. 음, 분홍이는 아직 거의 다 분홍이는 지금 요 정도 먹었습니다. 어, 분홍이는 한 삼 점 몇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아까 뽀뽀는 두 배 큰 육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그래서 분홍이 원래 양 줄여도 되는데 그냥 하나를 다 먹였습니다. 어, 요거는 그 파나쿠어는 백 배, 그러니까 천 배 이상 먹여도 되고 임신한 고양이도 먹여도 되니까 뭐 임신묘들한테도 많이 먹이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어, 아기한테 그 기생충 감염이 전파가 안 되니까 임신묘들이라든지, 어, 먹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임산부도 먹여도 되니까 천 배 이상 많이 먹여도 되니까 훨씬 안전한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파나쿠어 정으로다가 집냥이 구충하는 법, 길냥이 구충하는 법 샘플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파나쿠어 산으로다가 길냥이 구충하는 법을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열 마리 정도 먹을, 대여섯 마리나 열 마리 정도 먹을 만한 사료에다가 캔을 하나 까줍니다. 캔을 하나 까주고요. 그냥 옴니코어 이렇게 확 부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열대 마리 정도 먹을 수 있으니까 옴니코어 이렇게 확 부어버려가지고 양이, 양이 의외로 많, 양이 의외로 많죠. 이거는 좀 많이 양이 먹여야 됩니다. 한 마리당 십 그램 먹이기 때문에 의외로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길냥이들 먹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길냥이들한테 나눠주고 오겠습니다. 요거를 한, 아, 한 두세 군데 정도 나눠주면 됩니다. 요거를 그러면 대여섯, 한 열 마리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이니까 무작위로다가 누가 먹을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구충을 해주고요. 혹시 저희는 몰라갖고 캣닙을 조금 같이 섞어줘갖고 조금 더 기호성을 높여줍니다. 캔에다가 섞어줬지만 혹시 몰라서 캣닙을 조금 섞어줘서 기호성을 높여주면은 아무래도 더 잘 먹을 가능성이 있겠죠.
자, 세 군데 정도, 두세 군데 나눠줄 만한 양입니다. 요거. 자, 그러면은 길냥이들한테 밥도 줄 겸 나갔다 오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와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 블로그 보시면 되고요. 다른 건 몰라도 기생충하고 구충제에 대해서는 아주 우리가 박사입니다. 박사. 이거 우리가 기생충약 갖고 암 종양 치료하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해서는 아주 박사입니다. 자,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좀 늦은 시간이지만 고양이, 강아지가 특히 고양이들 강아지인데.